반갑습니다. 한글 태그를 영어 대문자 티비 그리고 한글입니다.
난 행복한 누나에서 말한다던데.
네, 오늘은 디블투 지금 아홉 시 이십일 분인데 디블투 그냥 빛나는 의문의 알이 아니 그냥 의문의 알 두 개를 한번 개봉해볼 건데요.
됐어. 그렇게 케어해줄 거야? 야, 아니, 아니, 아니,
해보도록 하죠.
음. 정수가 지명한 애 사진 담당 파트에 넘겼어?
뭐 넘기긴 넘겼는데
넘겼는데?
걔 어디 갔어?
뭐?
또 정수라는 말은 어떻게 믿고
어, 그래서
왜 못 믿어?
선배님.
왜 못 믿어?
아니, 설마 지금 엄마가 줬다는 말을 믿으시는 거예요?
왜 못 믿느냐고?
아, 그럼 엄마랑 오라고 해야지. 집 나간 지 삼 년 됐고 연락도 안 된다면서요.
제가 훔친 게 네 눈에 보였어?
동생이라는 게 된 거잖아요.
무슨 소리야?
걔 학교에서도 잘리게 생겼다면서요? 그래서 학교에도 안 나간다고 지 입으로 그랬다는데 뭐.
네가 기본이라는 게 아니고 지갑이야.
정령도 분위기, 정령도 분위기, 정령도 분위기, 정령도
뭔가 하고 들어봤는데 지갑 주인이 나타나서 지갑에 돈이 없어졌대. 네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네가 돈
아!
아, 나야 신분이.
신분 확실한 놈은 주머니에 돈 나오면 도둑놈이고 신분 너저분한 놈은 돈 나오면 다 도둑놈이야?
오성짜리!
뭐야? 문 들어간대.
의문의 아래, 그냥 의문의 아래에서 얘 오성짜리 걸렸어.
알았어, 알았어.
네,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고요. 네. 구독과 많은 시청 바라고요.
아, 아니, 알겠어요.
네.
담당 파트에 잘 얘기해볼게요.
댓글 좀 남겨주시고요. 네. 한글 댓글을 영어 대문자 티비 그리고 한글 도였습니다. 네.
그러니까 누구든지 당장 출동하라!
바이바이.